근데 야야야, 바로 버프 아니. 와, 존나 커. 이거 뭐야, 씨발. 넥서스 아니야?
와우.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laughs> 들어왔다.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세상에서 제일 큰 자크. 인게임에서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연습 모드에서 가야 할 아이템들 설명부터 한 다음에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자, 자크는 기본적으로 레벨이 높아지면 몸집이 커집니다. 체력이 커지면. 근데 서리 불꽃 건틀렛을 가잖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의 체력 100 및 챔피언 크기 7.5%가 있는데 서리 불꽃 건틀렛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체력 높은 아이템 거드라 체력 500이죠. 테락의 도전, 워모그 체력 800, 망자의 갑옷 475, 정령의 형상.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빠밤. 존나 크죠 챔피언. 여기다가 영약 하나 먹어주는 순간 개 커집니다. 용이랑 일단 요정도 크기 차이. 바론보다 크진 않는데 바론이랑 비슷해. 자, 그럼 이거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인게임으로 let's go. 반갑 데이데이 welcome to 슈빡스.
시작해볼까?
그냥 시원하게 내가 욕 나오는 부분은 자를게. 그냥 소리 줄이면 돼.
오케이.
가자 가자.
네.
빼자, 빼자, 빼자. 다 뺐다.
이거 가도 될까요?
어, 해도 돼, 해도 돼.
피해, 피해, 피해.
한 빼고, 빼고.
까비.
아,
아이고. 까비.
텔포 주심, 텔포 주심. 이거 자르반 노플.
좋았는데?
빨리 노플.
까비 노플이고.
자르반 노플.
어, 뭐야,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
아, 니 마이크가 꺼져 있었다고?
아, 이러면 나 녹음 다 안 됐겠네.
아, 참말로.
아, 근데 지금부터 하면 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나 입모양만 나가면 돼. Bottom 한 번씩 갖고 올 수 있어요.
가자, 가자.
좋아요.
일라사스 미아,
뭐야, 얘는 프리 있었어? 진우?
일라사스 미아, 일라사스 미아.
오케이.
어, 뭐야.
잡았어, 이거. 천천히. 나부터.
그렇지.
아, 막지마! 아, 플 쓸걸. 아, 씨. 살 줄 알았다. 나 바로 뛸게.
탑은 항상 다이브도 위험.
나이스.
아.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아깝다.
노플.
까비.
아, 플래시가 썼어, 이거?
나이스 준비.
나 패시브, 나 패시브, 나 패시브, 나 패시브, 패시브.
확인. 아.
노플, 노플, 노플.
네,
야야야야.
얘 너무 하나잖아.
나 여기까지, 나 이제 못 맞아줘.
어.
빼면 돼, 빼면 돼. 온 대시 온.
와드 한 거 같은데 여기?
너무 이거 이거
얘네도 5인큐인가? 어.
까비.
안 걸렸다.
얘 모른다, 얘 모른다, 얘 모른다.
어, 나이스.
노플 노플.
오힐? 아, 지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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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죽이자. 나이스!
달달해? 달달해?
너무 달달해.
빨리 뭐야? 네.
바로 봐.
세다요.
풀 있을 거예요, 아마.
와, 와이리스 지.
저 지금 15초. 나이스. 아, 제발.
나이스!
들어.
와, 근데 나 지금 성장 너무 잘 되고 있다 지금 나.
아,
뭐야?
나 CS 1등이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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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켈 너무 세다.
빼자고?
내가 막아줄게.
KD 너무 세다 근데.
어떻게 싸우려고?
바르반!
할만하잖아, 할만하잖아.
이제 해야겠다.
들어와, 들어와.
가자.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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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잡았어, 잡았어.
켈 잡았어, 켈 잡았어.
텔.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1대 3 구한. 나빼드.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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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사일러스, 사일러스.
갈게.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일라사, 일라.
일났어, 일났어. 계속 죽어.
근데 나 지금도 충분히 커 근데. 그냥 블루 너가 레드 너가 맞자 이제. 좀 진지하게 게임 해야겠다. 템 나올 만큼 나왔거든?
얘 사실 나 좀 1렙부터 좀.
와, 근데 존나 크다.
아니, 바로 칠까?
아, 못 들어간다. 이거 못 들어간다.
바로?
바로
제라스, 제라스.
바로 칠래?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쳐서 부르자.
아, 이거.
말파 빼.
안 돼,
뺏어, 뺏어. 바르반 노공?
나 뒤로, 나 뒤로. 어.
아, 피해. 그냥 피해. 뭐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피해야 돼.
아니, 이거 피하라고.
이거 나 죽겠다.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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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간다, 간다, 간다,
말파 공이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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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말파 공.
죽는데, 이거.
바로 내가 먹었어 일단.
나이스.
볼게, 좀 볼게.
나이스.
나 천천히. 천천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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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바로 이거.
야야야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야, 킬 줘봐.
어이!
킬 줘봐.
아이씨.
하나만 루시안
아니, 씨.
나이스. 와, 존나 크다. 영양 사자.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나이스.
헤이, 이쪽.
아, 싸운다.
와, 씨.
오, 이렇게 받아.
잘렸어? 이거?
공, 노공, 노공. 아, 이거 내공 뺏겼어. 공수 느려져, 공수 느려져.
야, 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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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야, 피스야.
제라스 노플이요.
킬 노플? 킬 노플?
뒤에, 뒤에, 뒤에.
이게 킬 있었는데?
힐, 공 썼어.
뒤에 이쪽으로.
공하고 풀 썼어.
궁풀, 궁 하고, 풀 썼어.
가, 가, 루시안 가, 루시안 가.
K 이쪽, K 이쪽.
잠깐만. 오, 나이스. 와우.
와우, 깔끔.
와, 피지컬 지렸다.
또 뛰어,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가자, 가자.
<laughs> 뭐 존나.
가자.
<laughs> 결과.
와, 씨, 저거 뭐야.
가자, 이 개새끼 일로와. 조그마한 새끼. 얘 용 보자, 용. 끝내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한번 넣어놓을게.
어.
오, 존나 커요.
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하려고 우리 지금 세 판을 지금. 와, 근데 이거 커지니까 안 좋은 게 점프가 존나 느린 것처럼 보여. 존나 묵직하게 날아가는데? 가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아, 기모리.
와, 존나 크다 진짜. 야, 바로 옆에 서보자 이거.
와.
우와.
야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좆됐는데?
와, 뭐야.
아, 좆됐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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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가는 중, 가는 중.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아, 씨발.
야, 자연스럽게 바로 먹게 이제. 얘들아, 5천원 데려와. 아, 잠깐 빨리 와봐, 잠깐 빨리 와봐.
나 가는,
나 가는, 진짜 가는 중.
너 궁 7초?
가자.
야, 말파 궁 안 뺏겼지?
아, 아직 안 뺏겼어.
아직 안 뺏겼어, 지금.
<laughs>
곧 뺏길 예정이야. 보자, 형, 아, 뺏을게. 네, 너무 빨라, 형. 소태가.
아, 일로 와봐. 잠깐 가자, 잠깐 가자, 잠깐 가자, 잠깐 가자.
갈까, 갈까, 갈까? 첼레나 어때?
가자.
기다려.
저도 공각 보는 중.
나도 가는 중, 기다려.
와, 존나 커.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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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킬 죽여, 킬 죽여, 킬 죽여, 킬 죽여, 킬 죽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힐 수.
아, 야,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오, 야, 너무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큽니다. 이거지.
야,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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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이거 억제기 안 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일로와.
가라, 자크몬, 가라, 자크몬.
안 돼.
아, 끝내지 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끝내지, 끝내지, 끝내지 마. 나 1,000원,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끝내지 마.
나 1,000원, 1,000원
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슈빡스 일로 와봐, 슈빡스 일로 와봐,
남았어, 1,000원.
야, 이거까지만 부시자, 이거까지만.
슈빡스 일로 와봐.
어.
<laughs> 여러분, 저 보세요.
아, 슈빡스 일로 와봐, 슈빡스 일로 와봐, 슈빡스 일로 와봐.
나 또 가, 또 가? 어디가, 나 어디가?
아니, 터져줄게, 터져줄게.
오케이, 가는 중.
가면, 야, 애들 앞에 자랑하라고.
가자, 가자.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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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있어.
아, 이거 밀지 마, 이거 밀지 마요.
근데 야, 바로 먹고, 아니. 와, 존나 커. 이거 뭐야, 씨발. 넥서스 아니야?
와우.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들어갔다.
들어와, 들어와.
와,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원코 주자, 원코 주자. 빠질게.
어, 야, 끝났다.
야, 끝났다.
아.
안 돼! 안 돼! 아, 그래도 존나 재밌었다.
아, 바로 먹은 게 우리의 그.
어. 뚜루뚜 빠.